비토 글램핑장을 소개합니다. 자, 일단 앞에는 여기가 비토섬이고요. 이렇게 바로 바다뷰. 오늘 저희가 예약한 글램핑장이에요. 기본적으로 버너랑 전자레인지도 있고요. 냉장고 돼 있고요. 쓸 수 있는 포트도 있고, 이런 건 저희가 다 사온 거고요. 이런 건 여기 다 있던 거. 그리고 물이 잘 나오는 싱크대. 이렇게 벌레 안 들어오게 이렇게 모기장처럼 돼 있고요. 저희는 오늘 트윈 룸 해가지고 이렇게 더블 침대가 2개 있습니다. TV도 있고. 뭐지? 제습기인가? 공기청정기인가? 공기청정기, 선풍기. 이건 제습기? 히터. 에어컨. 천장도 높아요. 샤워기도 있고요. 뭐 이제 샤워 같은 경우는 공용 샤워실에서 할 건데 여기 너무 좁아서 기본적으로 세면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. 거울 있고 샤워기도 있고, 와이파이도 되나 보네요. 공유기도 있네. 이렇게 캠핑 의자 4개랑 만약에 사람 추가하면 최대 6명까지. 근데 잠을 못 자는데 6명 오면? 가로로 160 이하로 오면 가로로 <laughs> 3명씩 발 마주하면서 자야겠는데. 자, 이렇게 나가면 지금 물이 채워지고 있는데요. 여기에 수영장 있고요. 사진하고 보에선 좀 작아요. 사진 엄청 커 보였는데. 그다음에 여기 어린이 수영장 있습니다. 중간에 물 이렇게 발 씻고 하는 개수대 있고요.
이게 본관입니다. 이따가 쓸 바베큐 할 그릴 있고요. 자, 마스크 착용하고 샤워실 한번 볼게요. 공용 샤워실을 한번 볼게요. 이렇게 3명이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리고 나와서 쓸 수 있는, 볼 수 있는 거울, 드라이기는 없어요. 이렇게 3명의 공간이 있고요. 마시멜로, 쌈장, 김치, 소시지, 닭봉, 삼겹살, 그리고 여러 가지 장들과 소금, 설탕, 식판들 있고요. 일회용품이랑 여러 가지 컵 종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열면 야채랑 마늘, 고추까지 다 무한으로 쓸 수 있는 장소가 있고요. 여기가 공용 화장실이에요. 방에도 있지만 이렇게 공용 공간이 있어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2층에는 매점이 있어요. 저기서 보드게임은 무료로 빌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매점도 있어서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살 수 있습니다. 전체적인 공간이고요. 저희는 오늘 18호에 배정받았습니다. 들어갈 수 있는 바다는 아닌데 이렇게 바다도 바로 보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.